구렁이와 수렁을 만나는 원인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 죄로 인한 웅덩이와 수렁인 거예요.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찾아오게 되는 죽음과도 같은 상황과 환경이 있더라라는 거예요. 내 죄로 인해서, 나의 잘못으로 인해서 내가 죽음과도 같은 웅덩이와 진흙과도 같은 수렁에 빠지게 되는 원인이 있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가 뭐냐? 연단으로 오는 웅덩이와 수렁입니다. 연단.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테스트하시려고. 세 번째, 자발적인 웅덩이와 수렁이 있는 거예요. 내 스스로 자발적으로 그걸 택하는 거예요. 죽음과도 같은 그 상황과 환경을 내 스스로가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원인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해할 수 없는 웅덩이와 수렁입니다. 이러할 때 우리의 반응은 뭐냐? 하나가 자신의 힘으로 극복하려고 하는 거예요. 벗어나고자 하는 분들이 있더라라는 거죠. 또 하나, 외부의 힘을 의지하는 거죠. 여러분, 죽음과도 같은 상황과 환경을 만나면 내 힘으로도 안 되고 외부의 도움으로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할 때, 그런 문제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첫 번째가 뭐냐? 긍휼과 은총을 구하라라는 거예요. 긍휼이 무엇입니까? 나를 불쌍히 여기는 것, 나를 안타깝게 여기는 것, 측은히 여기는 것. 은총이 무엇입니까? 좋은 곳으로 돕고자 하는 것. 하나님, 나를 측은히 여겨주십시오. 죽음의 구렁이와 진흙의 수렁에서 내가 헤어나올 수 없는 나를 좀 측은히 여겨달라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나를 좀 안타깝게 여겨달라고. 그리고 주의 은총 무엇입니까? 좋은 곳으로 돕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 좋은 곳으로 돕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가 뭐냐? 찬양하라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질병을 주셨습니까? 왜 하나님 우리에게 죽음을 주셨습니까? 고통의 시간을 왜 주셨습니까? 왜 고난을, 이런 환경을, 이런 환난을 우리에게 주셨습니까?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죽음의 웅덩이와 수렁에서 뭘 해야 되느냐? 찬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해야 되느냐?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며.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다윗이 두 번째로 했던 것이 뭐냐? 새 노래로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죽음의 구덩이와 진흙의 수렁에서 우리가 헤쳐나올 수 있는 길은 하나님 앞에 긍휼과 은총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면 하나님께서 2절에 있는 말씀처럼 끌어올리시고 끌어올리시는 은혜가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더라. 견고하게 하셨더라. 어떤 위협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을 하나님께서 더하게 주시더라라는 거예요. 죽을 것만 같은 환경과 상황을 만나신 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나를 측은히 여겨달라. 좋은 곳으로 도와주시기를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임하기를, 그리고 찬송을 통해 하나님의 끌어올리심을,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견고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